네, 안녕하세요. 핫키피디의 핫산입니다. 오늘도 특집을 마련을 해봤는데요. 사실 지금 아랍에미리트의 화성 탐사선이 우리 시간으로 자정쯤에 성공 여부가 어, 알려지게 될 텐데요. 사실 지금 저희가 녹화를 하고 있는 이 시점은 오후 네 시를 갓 넘긴 시각이라서 아직 성공했는지 밝혀지지 않은 상태지만 발빠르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아말호 뉴스를 통해서 좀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아말호에 관한 이야기들, 정보들 다뤄볼까 해요. 평소에는 리자 씨가 같이 해주셨는데 오늘은 특별히 루아 선생님께서 같이 해주시게 되겠습니다. 내용을 다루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본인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루아이고요. 아랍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고요. 중알못입니다. 전 중동에 대해서 <laughs> 정말 아는, 아는 게 없- 이게 제가 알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게 알자지라 방송 통역하는데 이제 번역을 하는데 그때 하틀 아즈락 이거 나왔던 거 기억나세요?
그렇군요. 어.
그래서 제가, 제가 파란 선이 도대체 뭐야?
음, 네.
그리고 막 땅굴을 팠대요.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땅굴 뭐 무슨 소리지? 했는데 이제 하선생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그 레바논이랑 군사 분계선인가?
맞아. 이스라엘과 레바논에.
그거를 하틀 아즈라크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아랍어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런 중동에 관한 지식이라든지 정세를 모르면 아예 통역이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조금씩 중동 정세에도 관심을 가져보고 싶고 오늘 어, 하산 선생님께 중동 정세에 대해서, 중동 이슈에 대해서 배우러 왔습니다.
외국어를 배울 때 배경 같은 걸 좀 잘 알아야 좀 더 원활하게 학습을 할 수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좀 더가 아니고 이거 필수.
음,
이거는 진짜 통대 공부하시는 분들도 봐야 되고 통대 재학 중이신 분들도 봐야 되고 저도 이제 통대에서 어, 통번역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정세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 뉴스도 되게 많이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예.
국내도 그렇고 해외 중동 이슈도 그렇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고요.
그래 통대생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좀 살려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우주와 관련된 이야기예요.
우주요?
네, 우주. 저희가 뭐 맨날 뉴스 좀 번역하고 해봐야 정치, 아니면 뭐 전쟁, 이런 거 맨날 그런 거 하지.
어, 어. 맞아. 맨날 맨날 리비아 과도정부 한 오 년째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음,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만 하지. 사실 우주는 웬만해서는 잘 안 보게 되는 섹션이잖아요.
응. 그쵸, 그쵸.
공교롭게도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이번에 화성 탐사 성공할 것이냐 말 것이냐 기로에 놓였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 우주라든가 화성, 태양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일단 드시나요?
음. 네. 어떤 느낌이냐면요.
음.
제가 사실 이과거든요. 이과 출신이거든요.
아, 맞아요.
지구과학, 지구과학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어, 수금, 지화, 목토, 천해, 명.
들었어요. 어, 네. 명왕성은 탈락했잖아요.
<laughs> 그래도 명 <laughs> 했으니까 그런 거?
<laughs> 음, 그런 거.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게 약간 우주 관련된 에스에프 영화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아, 뭐 스타워즈 같은 거?
그런 거 말고요.
그럼 아니면 요번에 개봉한 승리호?
오, 그런 거 말고.
그럼 뭐가 있죠? 아, 마- 마션 같은 거.
마하숑 이런 거. 네. 그리고 그래비티.
우주 탐사랑 관련된 영화를 좋아하는 거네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되게 재밌고 요새 베스트셀러 있잖아요.
음, 요새 베스트셀러요?
요새 베스트셀러 중에 그 우주 관련된 인간 복제 관련된 소설 있거든요.
음,
그걸 너무 재밌게 읽고 있어요. 그래서 막 우주 탐사 뭐 이런 거.
그런 소설이 있어요? 승리호 아니에요?
아, 승리만 아니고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뭐지?
그래서 우주, 우주 탐사하면은 그 정도?
어, 그런, 네. 음, 네. 어쨌든 관심은 되게 지대하시고, 네.
응. 궁금한 거 막 물어봐도 되나요?
음, 그쵸. 네, 궁금한 거 여쭤보셔도 되고.
그 살짝 찾아보긴 했는데
자, 우선, 아마로, 아랍어로 아말,
일!
땡. 아, 아니, 아니.
일하러 일하러 보낸다.
아말 말고, 아말 말고, 아말.
소망 뭐 이런 거.
그쵸, 그거죠, 그거지.
이 이런 단어 좋아하잖아.
희망, 소망.
뭐 바라카, 아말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음. 맞아. 그런 거 되게 좋아하죠. 우주에 대한 그런 어떤 되게 엄청난 포부를 갖고 있거든요.
와, 역시.
에미레이트 정부가. 그래서 아마 그런 것에 대한 희망을 꿈꾸려고 아말호라고 한 것 같은데 칠월 이십일에 일본에서 발사가 됐어요.
응. 아, 작년 칠월에 일본에서 왜 우리나라에서 안 하고 일본에서 했죠?
왜냐하면 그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발사대가 있어야 하는데 나로호 혹시 그쵸?
응. 맞아, 그럼 난리였잖아. 맨날 실패하고.
네, 맨날 실패하다가 결국 이천십삼 년에 성공을 하긴 했는데, 네, 그 우리나라엔 그 나로 우주센터가 있긴 있죠.
맞죠? <laughs> 했어요? 맞아.
네, 좀 성공한 경험이 좀 축적된 나라들이랑 파트너십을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왜 거기서 안 하고? 아, 일본이 우리보다 더, 음,
그렇죠. 우주 기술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일본이 좀 더 앞서 있기 때문에. 왜냐면 화성 탐사가 사실 이때까지 성공한 나라가 네 나라밖에 없어요.
어디?
미국, 구소련, 네, 나라라고 하긴 뭐하지만 일단 유럽연합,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인도.
미국, 소련, 유럽연합, 인도?
네, 인도가 성공했어요.
우리나라도 못했는데, 인도가.
그렇죠. 왜냐면 인도가 사실 기초과학의 강국이니까 인도까지 성공을 하고 일본이랑 중국은 시도는 했는데 아직 성공을 못했어요.
아, 아, 오, 어렵네.
네, 그 정도로 화성 탐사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핵심적인 기술들, 위성 제작이나 뭐 발사체 제작 이런 핵심적인 기술들은 미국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진행을 했고 아마 발사는 이런저런 조건을 따져봤을 때 일본이 그나마 좀 적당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일본이,
발사도 한 번에 진행이 됐던 건 아니고 날씨 때문에 두 번 정도 연기가 된 끝에 칠월에 이제 발사를 해서 성공을 했죠.
음, 어, 아, 아,
크기는 소형 에스유브이 정도. 뭐가 있을까요? 소형 에스유브이.
산타페?
어, 산타페는 커요.
아, 그래요?
예, 예, 산타페는 큰 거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티볼리 같은 거요.
티볼리, 그렇게 작아요?
네, 티볼리. 사람이 타고 가는 게 아니니까, 네, 기계만 실으면 되니까.
아, 아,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네, 네.
갑자기 빵 하고 튀어나온 게 아니라 걸프 국가들, 그러니까 뭐 사우디가 됐든 유에이이가 됐든 카타르가 됐든 이쪽 나라들은 사실 석유랑 천연가스 때문에 부자인 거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이 석유랑 천연가스는 또 언제 고갈될지 모르니까 다른 영역의 경제를 개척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유에이이는 그 중에서도 이천십오 년쯤부터 우주산업에 지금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치. 음. 제일. 아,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프로젝트라서 지금 이제 결실을 볼까 말까 하는 단계인 거죠.
음, 그러면 지금 한 오 년, 육 년째 이렇게 하고 있- 오고 있구나.
네, 오, 육 년. 네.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트위터에 잠깐 검색을 해봤는데 유에이이 사람들을 이마라티라고 하잖아요.
이마라티.
근데 그 이마라티들이 지금 되게 희망에 차 있어요.
어, 왜요?
아침이 밝았다, 대망의 날이다 이러면서 엄, 네, 엄청나게 지금 기대 중인데 현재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에 아마 발표가 될 것 같아요.
어, 난리가 난 거지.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랑은 요 시간으로 따지면 세 시간인데 우리나라랑은 다섯 시간 차이가 나니까 자정쯤이 되면 소식을 알 수 있을 거예요.
한 세 시간 뒤에? 음, 음, 자랑스럽긴 하겠다. 우리도 옛날에 여성 우주인 이렇게 보냈을 때 막 난리가 났잖아요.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다들 기대하는 중이고, 그쵸.
음, 저도 잘 됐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저로서도 일단 성공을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워낙 이게 어려운 프로젝트다 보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래. 음, 네.
미국의 콜로라도 대학이라든가 여러 대학교랑 같이 육 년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미국의 기술력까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에미레이트 짱인데요. 유튜브에서 삼 분 중동 봤거든요.
음, 네.
에미레이트 이제 귀화 가능하다, 이민 가능하다.
음, 네, 맞아요.
근데 에미레이트로 <laughs> 이민을.
귀화를 할 수는 있는데, 근데 문제는 원래 이마라티들처럼 복지 수준까지 갖출지는 아직 발표가 안 됐어요.
아, 아, 그건 아직 그게 핵심인데.
네, 그게 핵심이라서 시민권을 얻는 게 좋을지 안 좋을지는 아직까지는 뭐 일단 둘 다 우주선이기는 해요.
그게 핵심인데. 모르지. 음, 우주로 날아가는 거.
네, 우주선의 정의가 사람이 만들어서 지구 밖으로 내보낸 그런 것들을 다 우주선이라고 하는데, 인공위성도 사실 우주선에 포함되고 다 우주선에 포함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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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만들어서 쏘아 올렸으면.
일단 쏴서 올리면.
뭐 우주정거장이라든지 달 탐사선이라든지 왕복선이라든지 죄다 우주의 선에 들어가는데, 탐사선은 뭐냐면 우주에 있는 천체들, 태양이 됐든 화성이 됐든 탐사하기 위한 목적으로 쏘아 올려지는 거면 우주 탐사선이라는 이름이 부여가 돼요.
음, 음, 다 우주선. 네. 음,
인공위성까지 포함하면 최초의 우주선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구소련이 쏘아 올린 스푸트니크 일 호.
음. 그게 뭐예요?
그게 이제 인공위성.
아, 그냥 인공위성?
네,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음.
구소련이 성공하면서 미국이 거기에 자극받아서 아폴로 계획 발표하고 우리는 달로 가겠다.
아, 어.
경쟁이 시작된 거예요.
맞아, 이거 관련된 영화 본 적 있어.
아, 그 영화 이름이 뭐였더라?
여자 세 명 나온 거.
그죠? 흑인 여성 세 명 나오는 거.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봤어. 막 울고 막.
예, 맞아요, 맞아요.
사람이 타든 안 타든 탐사 목적으로 쏘아 올리면 탐사선이에요.
아, 타도 탐사선이고 안 타도 탐사선이고 그냥 탐사?
네, 일단 탐사하기 위해서 쏘아졌으면.
왕복선은요?
사람이 탄 게 왕복선인데
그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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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만 하는 거?
목적은 그것도 탐사의 하나죠.
어, 네.
기계들이 하는 일을 사람이 직접 가서 참여를 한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왕복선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좀 더 어렵긴 하죠.
음, 왜요?
사람이 타야 되니까 엄청 크겠죠. 그러니까 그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그쵸.
아, 그 무슨 등대처럼 생긴 그렇게 큰 거?
그 엄청 큰 그게 왕복선이에요. 자료를 찾아보니 지구 바깥으로 나가는 것도 일단 기술을 좀 많이 요하는데 귀환하는 기술이 더 어렵다고 해요.
음, 어렵고
그 시간과 각도를 다 맞춰야 되니까.
어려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과정이 그 영화에서도 나왔었잖아요.
무슨 영화?
아까 우리가 말한 그 영화에서 계속 사람들이 수학 계산하던 게 언제 진입을 해야 사람이 안 죽고 안전하게 귀환할 수 있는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초기 버전의 아이비엠도 동원하고 사람도 계산하고 이랬던 거거든요.
아, 조금 더 어렵구나.
네, 그렇죠. 조금의 계산의 오차라도 나면 대기권 진입할 때 우주선이 타버리거든요.
음.
네.
어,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해서 해야 되니까 되게 어려운 기술이라서 우주 왕복선을 성공한 나라는 딱 미국밖에 없어요.
네. 미국밖에 없.
네. 소련에서도 완성은 해놨는데 완성이 된 시점이랑 소련이 무너진 시점이 똑같아서 실제로 발사하지 못했다고 해요.
아,
다 만들어 놓고.
아이고.
네. 그리고 지금 그 테슬라 많이 들어보셨죠?
네, 막 이렇게 무슨 뭐 발사하네 마네.
음, 네, 네.
아, 일론 머스크.
그쵸. 일론 머스크 그 사람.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
아,
그래서 그 스페이스X도 이제 민간 우주 왕복선을 지금 한창 개발 중이고, 나사가 하든 민간 기업이 하든 아직까지는 우주 왕복선 기술은 미국만이 갖고 있긴 해요.
이게 진짜 그 최첨단 그건 같아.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최고급 기술.
그쵸. 맞아. 가장 최고급. 돈도 돈이고 연구를 하는 사람들도 엄청난 천재들이어야 하고,
음. 음. 근데 에미레이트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그쵸?
그쵸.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제 그쵸.
돈이 많네.
돈으로 이제 학생들을 육성을 하는 거죠.
음,
사실 우리나라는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 의대를 가잖아요.
음. 그니까요.
그런 것처럼 걸프 쪽도 좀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의대를 많이 가기는 해요.
근데 의사 힘들잖아요.
힘들기는 해도 일단 정년도 사실은 거의 없고 고수입도 보장이 되고 이런 직종 중에 하나가 의사다 보니까 걸프 쪽도 사실 의대가 인기이긴 한데, 근데 이제 유에이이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투입되는 금액 중에서 우주공학이라든가 대기과학 이런 거 전공하는 학생들을 기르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음. 있기는.
교육비?
음, 육성비.
이런 것도 상당, 네, 육성비 이런 것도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만 오십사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해요.
음, 오십사억 달러.
네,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육조 삼백억이 넘어요.
육
지금, 지금 촬영하는 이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원으로 들으니까 <laughs> 너무 확 와닿는다.
와닿죠? 네.
그 정도로 지금 사활을, 네, 사활을 걸고 있는 거죠.
관심이 엄청 많구나.
화성의 대기를 연구하러 보낸 거예요.
되게 연구해서 뭐예요? 네.
예전에 화성에도 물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그런 얘기 드- 지나가면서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왜 지구는 물이 계속 존재해서 생명체가 쭉 번성을 했고 화성은 왜 어느 순간에 갑자기 물이 말라버렸냐?
음,
이런 게 대기랑 좀 관련성이 크대요. 대기 조건이랑.
음.
그래서 그런 대기를 연구하려고 화성의 대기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화성 궤도를 이렇게 돌거든요. 자료를 수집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왜 이러지? 그 다음에 지구랑 똑같이 만들어서 정착촌 건설해가지고 우리 엠, 이마라티들 그거 데려가야겠다, 뭐 이런 거.
음, 그쵸. 네, 그거예요. 완전 초장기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직접적으로는 그 대기를 연구를 하고 에너지들이, 그런 분자들이 화성 대기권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런 거를 연구를 할 거라고 해요.
우와. 에미레이트 사람들은 똑똑한 것 같아, 그쵸?
음,
정착촌이라니. 정착촌은 팔레스타인 정착촌만 들어봤는데.
그쵸. 이제 그 마션 영화가 이제 현실이 된다.
음.
뭐 막툼도 죽고 나도 죽고 뭐 다 죽어요.
그 <laughs> 역사랑 뭔가 연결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저 역사를 원래 역사도 안 좋아했거든요.
네. 바다에다가 지구본 모양의 섬도 만들고, 네, 그, 네,
맞아, 이렇게만 생긴 거, 팜주메이라.